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전체의 근본 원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선천이라고 합니다. 선천. 그 다음에 대운, 세운 이렇게 있는데 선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분이 타고난 운명의 근본을 설명을 하는 겁니다. 제일 먼저 볼 때는 뭐냐 하면은 이 명궁을 봐야 됩니다. 명궁, 명궁. 명궁이 이제 이 별을 보고 해석하죠. 태양, 묘, 천량, 묘, 권, 문창, 녹존. 아, 딱 보는 순간 태양, 천량, 문창, 녹존. 이거는 양양창록이라는 게 눈에 딱 보여야 됩니다. 양양창록은 큰 시험에 합격을 많이 한다. 요새 말하면 행정고시라든지 로스쿨이라든지 의료시험이라든지 뭐 경찰대학이라든지 큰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뭘 추구합니까? 권력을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문과계 성향에서 경찰대학이나 로스쿨 같은 데 가지 않을까. 그 다음에 문창문곡은 요거 공부를 잘하는 겁니다. 녹조는 돈과 생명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집안도 좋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향적인가 외향적인가. 상대적으로 조금 내향적인 성향이 강하죠. 좀 무거운 별입니다. 그 다음 행동파인지 사고인지. 구태에 따지자면 공부를 잘하는 사고형이겠죠. 보수적이냐 개혁적이냐. 아, 원래 있는 집안이고 녹조는 움직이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공무원 성격 이런 보수 성향을 잘 가지고 있다. 다음 상대적으로 리더가 상대적으로 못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아, 리더는 리더인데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 부하들이 많으려 그러면은 태양이라는 별은 자보 우필 왼쪽 신하 오른쪽을 신하를 보였는데 상대적으로 그거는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관록궁에서 자보 우필 다 보거든요. 어, 그래서 적당한 리더이다. 밑에 부하들이 있다. 구태 따위다 하면은 리더이죠. 참모의 별은 천기 같은 별이, 천상 같은 별이 참모의 별입니다. 어, 그래서 아주 스펙이 고스펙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보는 게 뭐냐 하면은 예, 이 신궁을 봅니다. 몸신자. 아, 몸신자. 몸신자는 내 몸이고 인생 후반부를 나타냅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뭐냐 하면은 신궁이 배치되는 방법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열두 개의 궁 중에서 홀수면 배치되는 게 신궁의 특징입니다. 음. 그래서 명신궁이 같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사람은 음, 고집이 세다 그래요. 그 다음 부처궁에 가 있는 사람들은 내 몸이 부처에 가 있으니까 되게 감성적이고 마누라가 와이프가 하는 말에 대해서 up down이 상대적으로 심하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와이프가 남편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재백궁에 가 있는 사람이에요. 내 몸이 돈에 가 있으니까 아, 돈 버는데 열심히 노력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내 몸이 천이궁에 가 있다. 바깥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남자, 여자라면은 바깥 일을 열심히 하는 애는 살림살이 사실 분은 아니다. 그 다음에 해외, 유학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관록궁에 신궁이 배치되기도 합니다. 자, 내 몸이 관록 일터에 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각도 잘 안 하는 겁니다. 되게 성실하는 겁니다. 워커홀릭이라고 이야기하겠죠. 음. 근데 이 사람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내 몸이 복덕궁에 가 있죠. 그래서 내 몸이 정신세계에 가 있으니까 정신 스트레스에 좀 취약한 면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몸이 제일 먼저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이분은 명궁 자체가 워낙 튼튼하게 좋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혼자 감내할 것 같습니다. 천형이라는 글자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음, 다음에 이분의 신궁, 신궁 배치되는 방법을 설명했고, 다음에 신궁이 복덕궁에 가 있죠. 근데 이 별을 보면은 천기는 머리가 되게 좋은 별이거든요. 녹도 움직임이죠. 머리가 잘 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성은 천천히, 뭐 집중력 이런 것도 나타내고, 천형은 뭐냐면 자기 컨트롤, 자기 제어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공부도 잘하고 명궁에서, 그 다음에 스스로 모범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 되게 모범적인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자, 신궁을 했고, 그 다음에 복덕궁. 자, 이게 우울증이나 불면증이나 뭐 이런 건데, 그래도 기본이 뭐냐 하면은 명궁이 제일 중요한데, 명궁. 명궁이 나쁘면은 이것도 스트레스, 이 사람은 스트레스 좀 취약하겠죠. 어, 이랬다 저랬다 하겠죠. 근데 명궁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거는 집중력과 자기 제어, 정신적으로 어, 되게 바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모범생 스타일이다. 음. 자, 그래서 이 사람이 복덕궁이 정신적인 상황을 나타내는데 집중이 좋고 머리가 좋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짚고 지나갈 것은, 운명은 과연 바꿀 수 있는 것인가 할 때 자미두수에서는 유일하게 복덕궁은 자유의지에 따라 가지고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자구, 자기 의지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정적인 사고를 많이 가져라. 자기가 노력을 많이 해라. 뭐 이런 소리를 많이 들리지요. 그 자기 유일하게 자기 노력으로 커버되는 궁선이 복덕궁입니다. 그 다음에 자, 재백궁을 한번 봅시다. 이분의 재백궁 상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좀 별로 나쁜 이미지가 좀 있지요. 자, 봅시다. 음. 다음에 이분의 재백궁은 일단 기가 붙죠. 어, 기가 붙어 있으면은 불미할 소지가 많은 겁니다. 이 기를 폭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폭탄인데 이 폭탄이 안전핀이 있으면은 아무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근데 안전핀이 터지느냐, 그러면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이건 아직 대운은 안 돌릴 건데, 대운에서 이 기를 인동이라고 하죠. 자극을 하게 되면 이게 터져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나쁘다, 인동이 되었다, 대운에서 건드려서, 이게 언제 건드릴 때는 모릅니다. 음, 운빨을 돌려봐야 알겠죠. 뭐 사활 돌리면 나오지만은. 자, 태음은 부동산 나타냅니다. 그리고 어, 문창은 문서고 천만 원 돌아다닌다. 천 원은 또 별로 안 좋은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부동산과 관련되어서 여기저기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특히 태음은 잘 움직이지 않는 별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는 불미하다. 만약에 이 사람이 사십, 오십 대 되어서 부동산을 살 때 와이프운이 좋으면 와이프 이름을 하시면 되겠죠. 음, 그래서 불미하다. 근데 다행인 것은 여기에 별이 되게 밝지요. 어, 묘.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짜리를 건드릴 때가 있고 마이너스 십 점짜리를 건드릴 때 있는데, 이거는 마이너스 일 점짜리를 건드리는 것이죠. 어. 근데 음, 그래서 운빨이 되게 좋은 겁니다. 이 사람은 원래 돈이 있는 사람이에요. 또 나중에 이야기했지만은 좀 이따 와이프도 상태가 되게 좋아요. 부잣집 딸이에요. 음, 그렇다. 그 다음에 음, 어, 재백궁은 부의 상황. 이 사람은 원래 있는 사람인데 돈을 늘리는 데는 관심이 없다. 그리고 어, 부동산에 대해서 나중에 터질 소지가 있다. 투자에도 별로 불미합니다. 음, 적극적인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횡재수도 없습니다. 돈은 대하는 태도는 이 사람이 원래 보수적이고 있는 집 아들이고 와이프도 잘하고 능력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 그렇게 연연하지 않을 겁니다. 만약에 이분이 음, 돈에 대해서 연연하게 되면 나중에 이분은 나중에 청문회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고위직이 됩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해서 잘못했네요. 뭐 우리 그런 뉴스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원래 있는 사람인데 백억이 있는데 이백억 만들 필요는 없고, 이 사람은 명예를 추구한 사람이니까 청문회도 나올 수 있는 소지니까 이 금전관계는 깨끗하게 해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거 명궁, 신궁, 복덕궁, 음, 관록궁, 재백궁. 여기서 인생 판이 되거든요. 돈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사업을 하면 안 되겠죠. 어, 원래 이 별 자체가 명궁에서는 이미 공공성계 고위직입니다. 이 사람은. 음. 그 다음에 관록궁이죠. 자, 관록궁을 잘 보시면은 이 관록궁이 별이 비어 있죠. 이거는 약궁이라 그럽니다. 우리 흔히 말하기를 에너지가 약하다. 어, 직장이 별로 안 좋을 것 같다. 빨리 변호사를 개업할 것 같다. 이쪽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보는가 하면은 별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 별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걸 전문용어로는 차성안궁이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거동잡이죠. 여기서 땡겨 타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에서 태양, 태음. 자, 다시. 음. 태양, 태음. 이 별을 가지고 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태양, 태음. 그 다음에 예, 요거를 우리는 전문용어로 어, 여기서 어, 자, 미궁의 거동을 땡겨서면은 태양, 태암이 밝은 태양, 밝은 태음이 달이 비춰버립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명주출해격이라고 그럽니다. 아침에 해가 저 멀리 바다에서 쫙 떠오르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이거는 명주출해격은 부와 귀를 가지는 명이다. 이런 거죠. 그리고 와이프 궁이니까 어, 와이프도 자보 우표를 보고, 그 다음에 명주출해격 부와 기니까 와이프의 부와 기, 자기의 부와 기. 이 사람 돈을 신경 쓸 필요가 없죠. 부를 가지는 거다. 고위직 중에서 매우 높이 올라가는 고위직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관록궁도 어, 잘못해서 이 사람 비어졌다, 이렇게가 약궁이다 그러면 안 되고 명주 출해격에서 부와 기 매우 고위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기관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로스쿨 쪽으로 가서 판무사 되면 뭐, 뭐 지원장, 뭐, 뭐, 뭐 지검장하고 뭐 이런 거 있죠. 어, 그런 쪽으로 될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음. 자, 이 사람은 직업의 종류는 공무원이죠. 이 선, 제일 중요한 거는 선천입니다. 선천을 보고 관록궁을 판단하셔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부귀를 가진 인물입니다. 승진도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임원까지 아니고 최고지위까지 올라갑니다. 이 사람은. 음. 그 다음에 보는 게 이제 음, 부처궁을 봅시다. 음, 부처궁. 음. 그 다음에 부처의 상황. 자, 배우자 외모, 직업, 성격 뭐 이런 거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자, 여기에 뭐냐면은 부처가 거동조합입니다. 감정고충성계라고 합니다. 근데 예민합니다. 거문은 말도 있죠. 그래서 뭐냐 하면은 왕이죠. 그런 말을 되게 잘하는 조합이다. 예민한 사람이다. 머리가 좋은 사람이다. 근데 여기서 자보 우피를 보죠. 그래서 이 와이프 되는 분도 스펙이 고위직이고 고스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명주출액격인 여기서 부귀를 누리니까 이 사람 집안도 좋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결혼해서 부와 기를 잘 이루어 나갈 것 같은 느낌 정도입니다. 이 머리가 좋고 어, 어, 예민한 그런 사람이다. 뭐 여성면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혼수는 없습니다. 이 사람은 연애는 잘 못합니다. 왜? 양양조합이 별리조합이에요. 주말부부 해라 하는 거예요. 이혼수는 아닙니다. 이혼하려고 그러면 태양 이 경양타라를 보면은 이혼수예요. 근데 경양타라는 협을 하고 있죠. 녹존을 협하고 있는데 여기가 깔끔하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 요 경양타라는 보초가 되죠. 어, 보초. 음, 되게 좋습니다. 연상연하 어떤 성향? 이 사람은 예민하고 내생녀, 머리가 좋은 여성이면서 스펙이 좋은 사람을 어, 택할 것 같습니다. 배우자의 감정 성향은 예민하죠. 요거는 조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부가 살다 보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그렇겠죠. 바가지에 좀 취약하다 이렇습니다. 우리 보면 이 세상에 제일 무서운 사람이 <laughs> 와이프죠. 어, 그래서 와이프를 좀 무서워한다. 이건 좋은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보는 게, 음. 그 다음에 보는 게 뭡니까 이게 천의궁을 놓죠. 천의궁 아까 설명했다시피 예, 해외, 유학, 대외 활동 뭐 이런 거로 나타낸다. 그죠? 귀인을 만나는지. 천의궁 사면은 귀인을 많이 만나겠죠. 사회에서 고위직을 만나겠죠. 근데 이게 차성안궁을 하면 자기 자신이 고위직이 권력이에요. 어. 그래서 뭐냐 하면은 여기서 봤을 때 자기가 남한테 베풀 수 있는 거, 성향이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승진해서 부산 갔다가 승진해서 서울 갔다가 승진해서 부산 갔다가 뭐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고금장 뭐, 뭐 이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좀 드네요. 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분은 이 자기 자신이 뭡니까? 어, 되게 그 귀인이라 그럴까? 어, 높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고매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는 게 음, 부모궁 한번 봅시다. 부모는 부모, 윗사람, 스승, 국가, 그죠? 음. 자, 여기서 보면은 부모궁을 보면은 칠살이죠. 또 왕하지요. 경량이죠. 그 다음에 천이죠. 과숙이고. 잡성 설명할 때는 이거는 나중에 설명하면 영향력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부모와의 관계에서 어, 천희, 잡성만 살짝 설명드릴게요. 천희, 과숙 이런 글자들이 있기 때문에, 아, 다시 천희는 인물이 좋다는 거고, 그 다음에 과숙, 해신 뭐 이런 거 있죠. 천관, 직장에 따라 이동을 많이 해서 아버지하고 상대적으로 어, 조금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다. 칠살은 뭐냐면은 장군의 성인데 경향은 칼이거든요. 물론 아버지 상황을 봐서야 하겠지만은 이 사람의 아버지가 음, 외과적인 성향의 어, 수술수도 가지고 있다. 안 그러면은 뭐 직장에서 떨어져 가지고, 안 그러면 아버지가 바빠서 아버지가 이 적극적인 별이거든요. 너무 적극적이시라 가지고 어, 바깥일 열심히 하면서 아버지와 같이 어, 식사를 하는 횟수가 상대적으로 적다, 이런 거니고. 그 다음에 칠살은 어떤 별인가 하면은 엄격한 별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올인, 에너지를 올인하는 거거든요. 공부를 올인한다. 국가에 올인한다. 부모의 말을 잘 듣는다. 자, 그런데 이제 부모가 좀 부담스럽게 얘기하겠죠. 이분 입장에서는 부모의 기대치에 부응하려고 노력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사람 되게 봤을 때는 검찰 쪽으로, 경찰이나 뭐 이런 쪽으로 나갈 가능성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음, 그렇습니다. 그래, 큰 틀이 그런 거죠. 아직 이제 뭐 금방 태어난 애기인데. 음. 그 다음에 음, 자녀궁 한번 봅시다. 자녀궁은 음, 제자, 작품, 아래사람, 자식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어, 늦둥이, 뭐 성적 능력, 딸, 자, 부하, 자녀, 제자, 작품, 아래사람. 자, 자녀궁을 한번 봅시다. 자녀궁도 깔끔하죠, 이분이. 탐낭은 도화성계입니다. 아, 다음에 자부는 하나 더입니다. 그래서 도화성계이니까 이분은 아들보다 물론 운빨에서 돌려봐야 됩니다만은 우선 선천을 설명하자면은 딸일 가능성이 많죠. 이거는 자보 하나 더의 개념이에요. 딸 둘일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 딸은 어떻게 합니까? 예쁘다. 도화성계니까 또 계월을 보고 이러니까 되게 이제 예쁜 딸을 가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어, 자녀 입장에서는 별 문제 없다. 그 다음에 어, 어, 뭐냐면 여기 나오는 성적 능력이는 이거는 뭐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음. 그 다음에 보는 게 음, 순서대로 어, 자전선이라고 하죠. 어, 전택궁. 음. 자전선, 음, 전택궁은 이 자전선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이 전택궁을 보면은 전택궁은 어? 자미가 있네요. 화가네요. 그 다음에 오궁의 자미는 일여중천이라 그래가지고 높이 떠 있는 태양입니다. 태양이 황제가 만백성을 바라보는 형국이지요. 그래서 전택궁이니까 머무는 공간. 여기서 보면은 집터, 일터, 자동차, 자궁, 부동산 뭐 이런 거죠. 재백궁도 재산을 나타내지요. 머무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머무는 공간이 전택궁이 황제예요. 거기서 만백성을 바라보는 거예요. 어, 여기서 자보우피를 보면은 되게 좋습니다. 근데 자보우피를 보지요. 여기서 이렇게 음. 자보우피를 보면은 여기서 약하게 이렇게 보지요. 어. 어. 머무는 공간에서는 이분이 대개 예, 일터에서는 대개 어떻게 부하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과 드러난다. 우리는 자미의 화가를 폼생폼사라고 그럽니다. 자, 먼저 집부터 설명하죠. 집이면은 자미니까 높은 곳, 그 다음에 관공서, 국가 근처에서 살고 있다. 그 다음 높은 곳이니까 아파트 뭐 이런 개념입니다. 고층 이런 데 살고 있다. 화가 날까 확 드러난다. 만약에 집을 나타낸다 그러면은 어, 확 드러나야 되니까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게 잘 되어 있겠다. 여기 보면은 이제 잡성을 설명, 천죽하는 거 있죠. 천죽. 근데 이분한테 어, 식당 그걸 좀 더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하락하면은 이 사람 할 겁니다만, 이분이 이제 집 수리한다 그러면은 그 업자 가서 주방에다가 좀 포인트를 좀 더 주면은 이 사람은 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폼생폼사니까 아, 그렇게 하고, 다 머무는 공간이 되게 높죠. 그럼 높은 데가 어딥니까? 제일 높은 데가 청와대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음, 집안 상황 이런 거 되게 좋습니다. 집안 상황을 나타낸다는 말은 또 뭐냐면은 음, 이분이 뭐냐면 집안을 나타내기도 하죠. 집안은 뭐냐면 잠이니까 확 드러나니까 확 드러난 양반 집안, 옛날로 말하자면 집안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나타내는 게 형제궁을 나타냅니다. 형제궁은 형제, 자매, 친구, 그 다음에 사회에서 만난 불특정다수 동료, 동업 뭐 이런 것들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분의 형제궁을 한번 봅시다. 형제궁은 무곡천상은 뭐냐? 무곡은 현금이고 천상은 변동이 없고 우표를 하나 두고 타라는 지체지연, 천을 질병성계가 있네. 자, 질병성계를 강조하면은 잡성 강조하면은 의사 친구가 있겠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형제 관계에서는 사회성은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평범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타라라는 단어가 있죠. 어, 타라라는 단어가 있으면 지체지연 오래 간다. 한 친구를 만나면 오랫동안 만날 것 같아요. 우리 보면 대개 보면은 남자들은, 이분이 남자니까, 이 꼬마가 남자니까 고등학교 동창들하고는 평생 가고 그렇지요. 초등학교 동창이나. 그래서 친구와 오래 간다. 친구 자주 바꾸지는 않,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그 친구 관계가 우정도 좋고 대개 이제 차마다 그런가 전형적인 모범생 친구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뢰궁. 자, 지뢰궁을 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체질하고 뭐 이런 게 봐야 되는데 무병장수냐 이렇게 했는데, 지뢰궁을 볼 때는 특징이 뭐냐면은 지뢰, 명궁, 신궁을 종합화해서 봐야 됩니다. 근데 이분이 되게 오래 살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지략궁을 보면은 염정, 천부, 화성이다. 그런데 나중에 병이 확 드러난다. 피와 관련됐다. 염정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전체적으로는 되게 오래 살 것 같습니다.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음. 어, 녹조는 단단한 거거든요. 우리 보면 죽을 때 삼분의 일이 아무로 죽잖아요. 어, 어. 나중에 뭐 한 팔십 넘으면 수술도 안 하지요. 어, 어, 그런 성향인데 이거는 너무 오버하는 거고, 지략궁을 볼 때는 특징이 뭐냐면 명궁, 신궁을 같이 본다. 근데 명궁과 신궁에서 문제가 있으면은 음, 지략궁이 좋아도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분은 음, 지략궁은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제일 염려스러운 건 요겁니다. 요거를 나중에 인동을 시킬 때 이 사람이 부동산에 대해서 물리는 겁니다. 태우면 질질질질 끄는 거예요. 어, 지방에 땅을 샀다고 하면 오지도 않고 세금만 내는 그런 성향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보는 게 예, 노복궁은 아래 사람 운입니다. 자, 자, 노복은 뭐냐면은 이게 아래 사람, 그 다음에 후배, 뭐 인기도 뭐 이런 거거든요. 자, 이분 노복궁을 보면 파군이란 단어가 있죠. 파군은 두 개라는 의미고 자주 바뀐다, 부서진다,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아래 사람이 자주 바뀐다, 오래가는 충신은 없다, 이런 개념이죠. 이분이 뭐냐 하면은 양양 공직선거니까 서울 근무했다, 부산 근무했다, 대전 근무했다 이러니까 이렇게 이제 부하들이 매우 어, 자주 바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계월을 보죠. 계월. 음. 계월을 보니까 뭐 이거는 나쁜 부하는 아닙니다. 파군이라 무조건 부서진다, 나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래 사람 복은 뭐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이 정도 같은 very good입니다. Very good. 음. 그리고 원래 명궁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래 사람이 배신한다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은 돈만 조심하면 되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인기선이기도 하거든요. 요 선이 형노선이라고 합니다. 우리 전문 용어로는 형노선. 형노선은 인기선이거든요. 불특정 다수, 동료 이런 것도 그냥 파저 파가 단오록이라고 이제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봐서 전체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 선출직이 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약하다. 인기가 되게 노, 좋은 사람은 이 사람은 그냥 조용하고 근엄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인기가 되게 좋고 뭐 사회성이 되게 뛰어나다 이렇게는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것이 예, 전체 이 사람의 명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운을 보면서 요거를 건드릴 때, 그 다음에 세운에서 그 해를 또 건드릴 때, 그 해가 이제 문제가 되는 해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는 설명을 간단하게 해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